손가락 다 닫고 옥타브 누르고 이제 며칠 전에 이어서 오늘도 낭랑 18세를 또 시작해가지고 한 대여섯 곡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옥타브 레 누르는 거. 구멍은 역시 4개. 구멍은 역시 4개야. 손가락 왼손 잡고 있고 계속 4개만 하시면 연주가 됩니다. 낭랑 18세부터 모셔드릴게요. 곡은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에요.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 조금 빠르죠? 그래도 구멍 4개야. 암만 바빠도 구멍 4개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2절 빠른 노래는 거의 이제 애드립이 느린 노래에 비해서 조금 없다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조금은 비브라토만 넣지 별거는 차이는 없습니다. 1절하고 2절은. 다음에는 키다리 미스터김 이별의 종착역 모셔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옥타브 키 잡고 레로 시작하는 거죠. 전에 했던 거는 낮은 음으로. 손가락을 보면 맨날 그 구멍 네 개란 말이야. 따라리라리라라 따라리라리라라. 이거를 먼저 하시고 악보 안 보는 법 하시는 게 색소폰에 필연적으로 실력을 늘 수 있는 법이에요. 딴 거 복잡한 거 하지 마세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느린 노래 하나 걸렸네요. 이별의 종착역 가도 가도, 그거를 이제 딴 가수가 리메이크했죠. 그 리메이크한 거 그걸로 하겠습니다.
이별의 종착역, 그 다음에 허공허구 카페에서 모셔드리겠습니다. 말씀은 다 전과동, 다 레 누르고 네 구멍만. 카페에서 최진희 씨 노래입니다.
그 다음에 허공 해드릴게요. 허공, 허공.
네, 오늘 이걸로써 오늘은 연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댄서의 순정 아밋의 처녀농군 나훈아 씨 모르고, 배호 씨의 막차로 떠난 여자, 무너진 사랑답, 풀잎사랑, 이렇게 차례대로 모셔드리겠습니다.
알토는 반주기를 B fret에다 놓고 손가락도 이 네 개하고 똑같아요. 테너는 F에다 놓고 알토는 B fret에다 놓고, 그리고 손가락이 움직이는 것만 잘 이렇게 관찰하셨다가 하시면은 또 알토도 이 키로 할 수, 네 구멍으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꾸 말씀드리지만 이 네 구멍을 터득하면 이거 악기가 거저 갖고 놀게 돼. 이거 아야 별거 아니다. 아이 그 악기가 별거 아니던데 이렇게 하면 쉬워요. 그렇잖아요. 한 2, 3년 해서 잘 보셔야지. 이것저것 데니보이 로라 막 이런 거 해야지 해야지 하면 그게 세월을 너무 이렇게 잡아먹어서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좀 조금 얕게 다소 몇십 곡이라도 내가 안 보고 이렇게 맛있게 불어야지 멋있게 불어야지 하시면 이 네 구멍을 꼭 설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설명도 잘 못하고 말도 어눌하고 그런데 좀 이해하시고 조금이나 보탬이 되셨으면 해서 이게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